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구약성경 사 쪽에 있습니다. 창세기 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 중에 우리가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배로이다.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요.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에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하고 사랑합니다. 아, 오늘 말씀을 함께 볼 텐데 우리 한번 십육 절 말씀을 눈으로 보주시면은 십육 절 말씀에 여호와 앞을 떠나서라는 그런 어, 요, 구절이 있습니다. 여기서 여호와 앞을, 이 여호와 앞이라는 그 원어의 단어를 살펴보면은 밀리프네 아도나이라는 문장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걸 단순히 문자적으로 해석을 하면 여호와의 얼굴로부터라고 우리가 바꿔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얼굴로부터라는 뜻은 하나님의 관심과 은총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가인이 여호와의 앞에서 또 여호와의 얼굴로부터 떠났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총, 하나님의 그런 모든 것들과 분리되었음을 의미하고 있는 그런 구절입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던 것처럼 가인도 그 땅을 떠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죄의 결과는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죄는 바로 하나님과의 분리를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러면 가인과 아담의 모습이 우리가 비교가 되는 것이 있다면은 아담은 비록 에덴 동산에서 떠났지만은 그 떠난 후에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가인, 그래서 가인은 하나, 그러나 반대로 가인은요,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즉 우리들에게 있어서, 인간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징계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과 멀어지는 삶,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그 인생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큰 징계다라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인이 어느 땅으로 갑니까? 에덴 동쪽 놋 땅으로 거주를 하게 돼요. 여기서도 이 놋 땅의 놋을 우리가 원, 히브리어 원어를 살펴보면은 노드라는 단어를 사용했어요. 근데 이것도 노드라는 단어를 문자적으로 해석을 하면은 떠돌다라는 의미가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놋 땅은 지명 명칭이기도 하면서 가인이 떠나가 하나님을 앞을 떠나서 불안정하게 살아갈 것임을 여러분들 그 뜻이 암시되어 있고 포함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 가인의 인생과 이 그 가인들의 후손들은 하나님과 분리되어 살면서 두려움과 불안 가운데 목적 없이 살아가고 있음을 이 땅의 이름을 통해서 이미 하나님께서는 알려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는 거기에서 아들 에녹을 낳고요. 아들의 이름을 따 에녹성을 건축을 했습니다. 우리가 단순하게 그냥 에녹성을 건축했다라는 우리 이 말씀을 보면은, 아, 가인이 이곳에 한 곳에 정착해서 가정을 꾸리고 또 그 가정을 보호하려고 했었던 이 가인의 의도를 우리가 파악할 수가, 또한 이 뜻을 살펴볼 수가 있는 건데요. 그러나 십이 절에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어떤 벌을 주셨습니까? 땅에서 피하여 유리하라는 그 형벌을 하나님 앞에 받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가인이 튼튼하고 견고한 성을 지었을지언정 결국에는 방황하며 살게 되리라는 그 형벌은 사라지지가 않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가인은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서 여러분 겉으로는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잘 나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성을 짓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오늘 지금 이 말씀을 쭉 살펴보면은 가인에게는 한 가지 없는 게 발견이 돼요. 그것이 무엇이냐? 하나님 은혜가 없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십구 절을 보면은 여러분들 가인의 오 대 손인 라멕의 내용이 나와요. 여러분 성경에선 족, 여러 사람들의 족보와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근데 이 족보와 이 사람들의 이름이 나올 때는 가끔은 이 필요에 따라서 생략이 될 때도 있는데, 이 이름이 언급되었다라는 것은 이 자를 통해서 할 무슨 이야기가 있을 때 이 사람의 이름이 언급되는데, 오늘 본문에 나온 이 라멕은요, 긍정적인 언급을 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 라멕을 통해서 이 가인의 범죄가 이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오 대 만에 얼마나 최악으로 치달하고, 치달고, 치닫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라멕의 특징은 뭐냐? 성경에서 최초로 일부 다처제를 시행하고 있는 그런 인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시, 하나님이 만드시고 세웠던 아름다운 그런 가정을 최초로 깨트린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는 아다와 실라라는 두 여인을 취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있어서 세 명의 아들들을 낳는데, 이 세 명의 아들들은 자기 분야에서 최고의 능력을 발휘하게 돼요. 어, 야발을, 야발은 조직적으로 목축을 시작했고, 유발은 각종 악기들을 연주했습니다. 그리고 두발가인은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들었다고 해요. 여기서 두발가인이 만든 기구는 학자들이 히브리어 본문 연구에 따르면은 그냥 쇠와 그런 것들을 만, 그냥 뭐 일상생활 용품을 만든 것이 아니고 날카로운 무기 종류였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그렇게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인이 지금 어때요? 지금 가인의 가문들이 이처럼 남부러울 것 없는 강력한 군사력도 가지게 되었고 경제력도 가지게 되었고 거기에 문화까지 갖추어진 지금 도시 문화를 형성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그냥 이것만 보았을 때는 와, 자, 되게 잘 자랐네, 되게 잘 성장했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오히려 이러한 발전들이 스스로 더욱더 깊은 죄악으로 빠져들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함께 읽었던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라멕이 지금 어떠한 잘못을 짓습니까? 자기가 입었던 상처를 복수하기 위해서 소년을 어떻게 해요? 죽였다고 해요. 그리고 심지어 자신의 그런 극악한 살인을 주제로 삼아 노래를 부르는데 그 노래가 오늘 읽었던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살인을 한 게 무엇이 잘났다고 잔인한 복수를 자랑스러워하는 지금 노래를 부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을 보면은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일이로다 하였더라. 여러분, 그뿐만 아니라 또한 라멕은요, 본인을 건드리는 자에게는 내가 칠십칠 배의 보복을 할 거야 라면서 선언을 하는 장면입니다. 이것은 뭐예요? 일곱 배의 벌을 선언하시며 가인을 보호해 주겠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보다 내가 더 강하고 능력 있다라는 것을 자랑하고 있는 그런 교만의 끝을 지금 라멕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라멕을 보면서 아, 하나님 앞을 떠난 사람이, 하나님의 얼굴을 떠난 사람이 우리가 어디까지 타락할 수 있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죄에 빠진 인간은요, 부패하여서 자신의 행위가 얼마나 큰 죄인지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뻔뻔하고 그런 자신의 잘못된 모습들을 자랑하고 다니는 모습들을 여러분들 라멕뿐만 아니라 심심치 않게 우리의 주변에서도 찾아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분명한 것은 그러한 자들은 반드시 결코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떠난 가인과 그 후손들은요, 더러운 욕망과 폭력에 오염된 인간 중심의 문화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늘날 현재 이 시간까지 동일한 모습으로 우리들 삶 가운데 나타나고 있고 우리들의 삶을 지배하려 한다는 것이지요. 사람들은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면서 하나님 대신에 내가 재물들을 중심으로 내가 나 자신 내가 스스로 지켜야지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물질 만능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가인이 만들었던 성과 도시는요, 결국에 그 누구라도 그 누구든 한 명이라도 안전하게 지켜줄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인간의 욕망은 결국 죄악으로 가득 찬 문화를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여러분들, 가인의 후손에, 후손에 대한 기록이 마무리된 후에 다시 아담의 이야기로 돌아갑니다. 여러분들, 가인을 시작으로 라멕까지 이어진 이 이야기가 우리 인류 역사 가운데 어두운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라면은, 여러분, 아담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화제를 다시 전환시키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벨의 죽음 이후에 상당한 시간이 흐른 뒤에 아담과 하와에게 새로운 씨, 새로운 아들을 주셨습니다. 그 아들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셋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셋의 이름의 뜻은 무엇이냐? 정해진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여자의 후손을 낳을 씨로 정해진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셋 계열의 후손을 아벨을 대신하여 여자의 후손을 낳을 혈통으로 선택하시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죄로 어두워진 세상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구원 사역을 단절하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진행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이 시대가 혼란스럽고 어둡고 악할지라도 불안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구원 역사를 오늘 이 시간에도, 지금 이 시간에도 그 구원의 완성을 향해 이루어 나가고 있음을 여러분들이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셋은요, 아들 에노스를 낳고 그 마지막에 뭐라고 나왔냐? 비로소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다라고 나와요. 가인의 가문이 성과 재물, 음악과 무기 여러 가지를 가졌는 거에 반면에 여러분, 셋의 가문, 에노스 때부터 여러분 뭐, 이, 이 가문은 뭘 했다는 거예요? 단순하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는 겁니다. 이것을 바꿔 말하자면은 기도와 이때부터 에노스 때부터 기도와 감사와 찬양이 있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가인의 후손들은요, 하나님의 앞을 떠나 세속적인 문명을 발전시키며 나아갔을 때 셋의 후손들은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인생의 성공은 어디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돈이 많고 능력이 있고 스펙이 다양하고 우리는 이래야 아 너가 잘 나간다, 당신이 인생 성공했다, 우리는 이렇게 지켜 세우지만은 성경은요, 오래전부터 인생의 성공을 분명하고 정확하게 정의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는 자가 진정한 인생에 성공하는 자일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셋은요, 자신의 아들의 이름을 에노스라고 지은 거예요. 그러면 에노스의 뜻이 뭘까요? 여러분, 간단해요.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람이 여러분들 무엇으로 지음받았습니까? 뭘로 만들어졌어요? 흙으로 만들어졌어요. 흙으로 만들어진 결국 연약한 존재이다라는 그런 의미가 들어간 포함되어 있는 이름이 에노스라는 거예요. 아마도 셋은요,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의 연약함을 부모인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통해 들어가지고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형 아벨의 죽음 이야기를 통해서 아, 우리가 오로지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해야 되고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면서 살아야겠다라고 다짐하며 살아왔을 것입니다. 그런 믿음을 가진 후손들이 이어져서 세상과는 다른 하나님 중심의 문화를 만들어내었고, 셋의 후손들은 가인의 후손들과 다르게 세상의 중심을, 세상의 문화에 전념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전념을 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오늘 함께 읽었던 창세기 사 장의 본문 말씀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에서는 우리들, 여러분들의 선택을 통해서 너희의 소속과 정체성을 증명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가인의 가문과 셋의 가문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계시, 있고요. 또한 아브라함과 롯을 통해서 소돔과 고모라를 택한 그 조카 롯을, 롯의 모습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선택을 하라고 보여주고 있고요. 또한 모든 율법을 잘 지켰지만은 모든 재산을 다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고 했던 그 예수님의 선택에 결국 따르지 못함을 선택했던 부자 청년. 하지만 예수님께서 따르라고 했을 때 자신의 모든 것을 내던지고 예수님을 따르기 선택했던 자들은 결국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질문 그리고 여러분들의 이 선택은요, 아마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들의 자녀들, 여러분들의 가족들, 또 그 세대를 지나서 여러분들의 가문들을, 가문 가운데 계속적으로 이런 믿음의 질문들이 계속적으로 던져지고 또 그런 그 질문, 믿음의 질문 가운데 선택을 하면서 쭉 살아갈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 이 자리에 나온 우리 성도님들이 지금 현재가 너무나도 매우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난 가인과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 셋은요, 결국 너무나도 다른 결과를 보여주고 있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믿음의 첫 세대, 지금 이 믿음의 세대가 어떠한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너무나 큰 결과가 달라진다는 거죠. 한쪽에는 휘황찬란한 물질 문명, 다른 쪽에는 여호와의 신앙이 있다면은 여러분들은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마 이 새벽에 나온 우리 성도님들은 아마 여기 다 백 퍼센트 여호와의 신앙을 선택하실 거예요. 새벽 기도에 나오는 우리 믿음을 가진 우리 신앙 정도라면은 여러분 당연히 여호와의 신앙을 선택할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힘들더라도 아무리 어렵더라도 여호와 하나님이 없는 화려하고 부유한 삶을 여러분 선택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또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자녀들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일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은, 많은 분들이 또 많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여러분 자녀들의 신앙 문제로 기도하고 고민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많이 있는 걸로 저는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상담하 저, 저랑 저한테도 상담하시는 성도님들도 계시고요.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현재 자녀들의 신앙의 그런 문제와 상태를 가지고 여러분들 너무나 가볍게 여기지 마시길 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믿음의 책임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자녀들, 우리들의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그자들의 믿음과 신앙을 위해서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눈물로 눈물을 흘리면서 간절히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자녀들이 예배하지 않고, 자녀들이 하나님 찾지 않고, 자녀들이 기도하지 않으면 결국 가인의 후손들처럼 하나님이 없는 세상에서 주는 거짓된 안정감에 빠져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끝은 무엇이겠습니까? 세상의 종말과 함께 저주와 심판으로 끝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하지만 반대로 화려한 삶을 살지 못할지라도 헛된 욕망을 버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은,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녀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족들은, 후손들은, 가문들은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무엇을 남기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여러분들 축복받고 싶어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무엇을 전해줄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의 유산을 넘겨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 자녀들을 위해서 정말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예배가 회복이 되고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는 여러분들 그런 믿음의 가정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성경에서는 이미 여러분 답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어떠한 선택에 따라, 우리가 무엇을 따르, 따르냐에 따라 여러분 그 결과는 너무나 다릅니다. 여러분들 하나, 하나님 은혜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조금 힘들고 어렵고 돌아갈지언정 우리가 그 하나님 은혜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 누리면서 살아가는 오늘 귀한 시간들이 되시기를, 축복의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구십